턱은 앞으로 쭉 꺼내줘. 그렇지, 그렇지. 헉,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어.
자, 카메라 볼게요. 입술 살짝 열어볼까?
아. 파이팅!
여기 어디야, 여기 종로 아니에요, 종로. 오늘 세운상가 올 일이 있나 우리가?
여기 세운상가에 진짜 유명한 사진관이 있어요. Z세대한테 프로필 사진 굉장히 핫하거든요.
그냥 프로필? 바쁘는 핫하는 걸 알고 있는데 그냥 프로필은 모르겠는데? 내가 프로필을 언제 찍었냐면요, 이게 내 프로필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스물여섯, 일곱 살 때.
네이버에 프로필 사진.
잠깐만, 내 네이버 사진이 뭐지? 아, 이 사진이구나. 아, 오래되긴 오래됐다 이거.
어, 모던 보이 아니에요? 그 오늘 찍은 결과물을 보고 바꿀지 안 바꿀지 한번.
아, 바꿔야 되나? 가시죠. 어디로 가요? 어디? 야, 스케줄 왜 이러시죠?
어서 오세요.
아, 예, 예, 아우. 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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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프로필로 유명하다면서요, 여기가?
꽃가루를 날려.
난 노래만 나오면 자연 반사예요. 아.
약간 아이돌 화보처럼 예쁘게 찍어드리고 있어요.
예. 아, 그러면 이제 만났으니까 반말 모드 들어갑니다. 이거 하나 갖고. 너 소개해봐. 너는 누구야?
포토그래퍼 미미야.
미미?
나는 콩순이야.
<laughs>
나는 주주.
어. 주주, 콩순이, 미미.
콩순이 미미.
아, 우리 로운이가 다 캐릭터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가 정확히 여기 이름이 뭐야?
산호맨션은 증명사진 찍어드리는 곳인데 이런 꽃들이랑 특별한 연출을 해서 화보 촬영도 같이 해드리는.
응. 근데 일반 스튜디오도 화보 촬영이랑 다 하잖아.
우리는 세상에서 제일 예쁘게 찍어.
어. 그 인스타 뭐 이런 거 있어?
인스타그램?
아, 어, 사이버 가수 아담처럼 찍었다.
예쁘지? 아니야! 요정.
그니까 사이버 가수 아담처럼. 우와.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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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따로 분리할게요.
어? 사실 이제 연예인들이야 이제 뭐 홍보하려고 기획사에서 찍는데 일반인들은 왜 프로필 사진을 찍는지?
그런 이유가 없어도 돼. 직업에 국한되지 않고 당신은 너무 아름다운데 그걸 알려드리는 거야.
어, 나를 찾는 그런 거네.
그렇지. 그렇지.
나를 찾는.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찍고 싶으면 찍으면 되고 나를 남기고 싶으면 남기면 돼.
그리고 어, 나 사실 내가 네이버에 내 이름 쳐본 사람 사진 봤지?
충격적이었어.
어, 어. 너 이거 하나 더 먹고 이게 두 개 먹으면 반말 모드가 아니라 쌍말 모드거든? 이거 먹으면은 야 이 개! 이게 여기까지 가거든? 두 개 먹지 않게 조심 좀 하자 우리. 이거 알았지? 프로필 사진 이거야. 이거 진, 진짜 이거 경악을 하고 그래.
나도 저 하나만 더 주면 안 될까, 마이쮸?
어.
<laughs>
두 개 먹지 않게 조심 좀 하자 우리. 이거 알았지?
이제 우리가 증명사진을 찍을 건데 색깔을 고르면 되거든?
어. 어. 증명사진 찍는데 무슨 색깔을 골라?
배경지를 고를 수 있어, 요즘엔.
아, 그래?
응.
나 약간 어.
근데 우리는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
선택의 여지가 없네?
아, 근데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선택의 여지가 하나도 없네.
아니 아니 어떤 거 하고 싶어?
얘기가 아니라 나는 개인적으로 저 요 색깔.
오!
왜? 복숭아. 선택의 여지가 없네?
아, 근데
열 명 중에 가장 많이 찾는 색깔이 어떤 색?
요거 두 개.
그러면 나 무화과로 할게.
뭐야?
어.
예쁘다. 잘 어울린다. 화이트.
잘 어울리냐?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래? 아니 근데 프로필하면 메이크업 뭐 이렇게 다 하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셀프로 조금만 해도 예쁘게 찍어줄게.
어. 어. 그래? 아씨. 야 근데 역시 옷이 날개는 날개인가 보다.
잘 어울린다.
격하게 추앙받고 싶어? 내 거를 화장을 해봐야겠다. 이게 내 하는 방법이거든?
쿠션부터?
응.
어, 아, 약간, 어, 괜찮을까? 어.
용명아 난타해?
어? 너도 참여할래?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요 선크림 여기 이렇게 선크림 좀 바르고.
정말 근데 원래 선크림 먼저 바르지 않나?
아니야, 선크림.
선크림을 바르고 쿠션을 그 다음에 발라야지.
아니야, 나는 순서 그렇게 안 해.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난 튀게 한.
아니. 왜?
아니, 그 각자 자기마다 그게 있지. 자기만 루틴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토너 크림. 요거를 발라줘야지.
아.
두 종류가 있거든. 이거는 에스피에프까지 있어.
그럼 사진 더 잘 나오겠다.
아유, 난 특별히 보달, 보달 안 해도 돼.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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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며주게. 이렇게 봐봐. 이 눈가에는 조금 더 깊숙이 이렇게 해줘야 돼.
어.
이렇게 봐봐. 지금 이렇게만 해도 피부가 생기가 있잖아. 이거 봐.
너무 저렇게 잘하면 우리가 해줄 게 없잖아. 조금 더 못생기게 가자.
아하, 니네 할, 할 게 없어.
우리가 할 게 없잖아. 이렇게 잘생겼으면.
잘생긴 것도 죄가 되나요? 그럼 난 사형이니?
안 되겠어요.
손석구, 너 입, 입 벌려. 기다려봐.
우리가 멋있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너가 이렇게 잘생기게 그만해!
아이, 걱정하지 마.
너무 잘생겨지면 어떡하라고!
에헤이. 아헤이. 나 너무 부족하니까 기분이 나쁘다. 아니, 적당히 해야지. 자, 마지막으로.
와.
그리고
용명아, 나도 그거 써.
너 가발이냐? 아우, 아주 가득 차 보인다.
고마워.
아, 그래. 야, 그러면 나 이 정도면은 사진 촬영에 대한 모든 요건을 갖춘 건가?
다 끝!
한번 찍어볼까?
가보자고. 자, 앉고 엉덩이 끝까지.
어, 좋다. 니네들이 다 디렉팅 해주니까.
그럼 그럼. 헉, 너무 잘 나올 것 같아.
내가?
어. 어. <laughs> 턱은 앞으로 쭉 꺼내줘. 그렇지, 그렇지. 헉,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어.
아, 웃지 않고 먼저 찍어보고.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오, 잘한다. 코 오른쪽으로 돌려. 그렇지. 어이구, 옳지.
너 뭐 돌사진 찍냐?
입술. 눈에 힘 빼고. 어머. 안 돼! 주는 거 아니야, 주는 예쁘게. 용명 화이팅! 머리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어.
왜 그래?
와, 근데 진짜 잘 받아, 색깔이. 무화과 무화과 용명을 유혹하네.
여기가 사진이 유명한 게 아니라 얘네들 마인드가 좋네.
용명이가 지금 등이 이렇게 굽어질라고
어, 그래 맞아. 야, 부항 좀 떠줄래?
아, 알았어.
어, 오케이. 응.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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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럼 빨리 찍어! 지금 얘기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노, 너 때문에 놀랜다. 놀래. 놀랜다니까!
너무 잘 나왔다.
야, 나 이, 이 사진 필요했었는데 진짜. 아, 어.
진짜?
왜? 아니 무슨 말만 하면 뭐. 와, 나 진짜.
진짜 잘 나왔다.
아, 진짜 많이 늙었다 나도. 아, 그래?
몇 살로 만들어줄까? 한 다섯 살까지 돼.
아예 생 다섯 살? 야, 근데 니네 이렇게 사진을 찍고 나서 그거 뽑는 기준이 있어?
응, 응. 합의를 하는 거야.
아, 그래?
같이 고를 거야. 근데 내가 일단은 추려줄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너무 잘 나왔어.
아.
와, 진짜 잘 나왔다.
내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사진은 요거, 요거, 요거.
응, 응. 용명이가 마음에 드는 거?
어, 어, 어.
이거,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 그러면 일단은 이걸로 작업을 들어가 볼게.
야, 여기는 사람을 거듭나게 만드네.
진짜 최고의 장점만 남겨주는 거지.
어. 우와! 마이크를 없앴네?
어, 마이크 용명 눈, 코, 입도 다 없앨 수 있어.
우와, 나 깜짝 놀. 이걸로? 아, 내 이빨 하나 빠진 게 좀 보인다. 아, 저 채울, 채워줄 수 없냐?
아, 채울 수 있어. 내가 또 지워줘야 되는데.
우와! 야, 야, 저 이빨이 된다. 어머. 야, 이거 뭐냐, 근데 이거?
이거 뭐야? 양치 안 했어?
마늘 바게트 두어 개 먹었거든?
아, 이거 뭐야?
오!
어, 됐다! 어때? 와, 너무 예뻐!
오! 야.
마음에 드시나요?
아, 마음에 아주 들어.
와우. 이 사진을 바로 용명이한테 보낼 거거든.
어떻게 보내?
에어드랍으로 보내줘.
왠지 몰라?
아, 알아. 그런 게 있어.
많이 해? 자, 보낼게.
어. 아, 야. 야, 배경 뭐냐, 이거?
나 이거는 우리 시그니처 프레임을 또 껴서 주는 거야.
아, 이렇게 얼마 만에 찍어본지 모르겠네, 진짜.
어머.
맨날 이런, 이런 사진.
이제 증명사진 찍었으니까 이제 랜덤 기프트.
어.
랜덤 기프트.
랜덤 기프트가 뭐야?
이제 용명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게 찍는 사진.
아, 어. 아.
아, 예뻐! 어, 어떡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스물여섯 번, 이 정도면? 이게 무슨 컨셉이라고?
랜덤 기프트 촬영.
말 그대로 랜덤이면 랜덤적으로다가 한 개 있어야 되지 않냐?
우리가 골라서 사진을 줘.
어.
용명이는 고를 수가 없어.
아, 나한테 선택권이 없구나.
맞아. 그래서 랜덤 기프트야.
우와.
대박! 와, 진짜 예쁘다.
어, 웃는 거 너무 예뻐.
그래, 이 꽃 잘 어울릴 것 같았어.
이게 다 봄꽃인가? 누구란 얘기야.
오, 지금 좋아요. 그 날 봐. 어? 치아 보이고, 그렇지.
야, 이게 무슨 컨셉이냐. 아, 원래는 정장 입고 찍자. 아.
용명아, 이제 앉아볼게.
앉아야 돼?
응.
일어날 거야.
아니야. 장난치냐?
귀엽겠다.
너무 예쁠 것 같아.
음.
그렇지. 용매 들고 있는 꽃을 얼굴 보고 갖고 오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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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시만요.
아, 야.
진짜 잘 나온다. 어머, 너무 잘한다. 어머, 너무 잘 나와. 아, 너무 잘했다. 그럼 수조로 넘어갈까요?
지금 찍은 건 뭐야 또 이거는?
수조 촬영이야. 물속에 있는 것처럼 머리를 잡아줄게.
어떻게 잡아? 오, 오, 물이 흘러내리는데 지금? 이렇게?
그리고 편하게, 편하게 더 더 좋아, 더 더 좋아.
어.
야야, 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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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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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항, 부항, 부항. 야, 이게 수조샷이야?
정말 약간 너가 인어공주가 됐다고 생각하고 느껴줘.
응.
오, 너무 좋아. 갈게.
귀여워.
약간 옆모습 멋있을 것 같아.
이러, 이렇게 해볼까?
와!
와! 여기 눈은
용명이 콧대 미쳤다. 어, 너무 잘생겼어.
아, 진짜 물속에 있는 것처럼 보이네.
눈, 눈 카메라 한번.
볼게요. 빡 가볼게요.
그, 그 상태.
어, 더 세게.
아니, 견뎌야 해. 그 상태에서 천천히 카메라 쪽으로.
와, 너무 좋아요. 용명 숨 참을 수 있어?
응.
오.
지금 참고 있어.
자, 카메라 볼게요. 입술 살짝 열어볼까?
아, 파이팅!
야, 나 이거 찍으면 이제 한 십사 년 있다 찍어도 되잖아, 그지? 예.
너무 잘했다.
아, 와.
와.
야, 물속에 꽃이 있는 것 같다, 그지?
어.
야.
우리 이제 증명사진 인화된 거 확인해줄게.
어. 어, 어디 있어? 야, 지금 바로 인화한 거야, 이거를?
어, 이거가 바로 나오는 거야, 당일에. 요즘에는 이렇게 증명사진만 뽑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크게도 뽑아줘.
어.
또 수정용.
아, 야, 너무 이쁘다, 근데.
너무 예쁘지?
아, 야. 나 이렇게 뽑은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다.
어, 울지 말고. 울지 말고.
너무 고맙다.
어, <laughs> 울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나라고? 와. 이렇게 해서 세 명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주 남겨놔야 되는데.
또 와.
이미 찍었는데 십사 년 있다 올게.